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엠지 삼십사 기다리고 있죠. 예, 빠르게 반응해서 예, 병력 뺍니다.
자, 일단 위아래로 쪼개져서 미국이 지금 땅을 회복하려고 하는데,
유티카가 없는 게 아쉽네요.
아,
지금 유티카가 있으면 저 옵절 두 개 올라오는 거 유티카로 손쉽게 막아낼 수 있는데 말이죠.
아, 일단 다시 옵저를 올라오고 있고, 아, 이것도 시, 아, 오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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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픈.
어, 어, mortar carriage 잡기 위해서
아, 오픈, 어, 오픈.
어, 지금 옵절한테 사업 이업 라플 하나 분산당했습니다.
아, 갈렸어요. 예, 갈렸어요, 갈렸어요.
제로님은 mortar carriage 하나 더 늘리고 있고요. 근데 웬만하면 mortar carriage 두 개를 먼저 찍고 그 다음 잭슨을 갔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엔.
그러니까 보병 상대로 해야 될 건데, 아, 어쨌든 모르겠어요. 뭐.
지금 뭐 잭슨이 나와서 한 게 없잖아요. 이래봐야 mortar carriage 먼저 뽑고 잭슨을 넘어갔으면 좋았을 텐데.
잭슨은 지금, 예, 둘이, 둘이, 둘이 잡담 나누고 있어요. 예. 잭슨, 잭, 잭슨은 잡담 나누고 있는데 지금. 음. 자, 어쨌든
자, 포스트 들켰고요.
포스트 타이밍이 좀 애매한 것 같은데 진작에 포스트를 올리든가. 아, 모르.
아, 저 포스트 근데 좀 빨리 지었어요. 저거 mortar carriage 첫 mortar 뽑는 시점쯤에서 뽑아 지었거든요.
아, 그런가요? 저, 네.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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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 또 라플 하나 분석당했습니다.
아, 또 분사. 아, 역시 사기 캐릭 옵졸이죠. 예. 아, 두 대, 이제 두 대 나왔어요. 드디어 두 대 나왔고.
에, mortar carriage 두 대쯤 되면 지금 옵절은 그냥 빠져있는 게 나아요. 괜히 저러다가 mortar carriage한테 죽거든요.
아, 또 죽나, 이거. 밑에, 밑에.
어, 어, 에셀론, 저, 에셀론 살아갈 것 같고, 소령이 문제예요, 소령이.
아. 아, 소령, 아, 소령, 아.
어, 옵절 분석났습니다.
오!
까.
아, 왜 사기락한지 알겠다.
어.
<laughs> 왜 모타 캐리지가 사기락한지 알겠다.
네, 이래서 가타 carriage라고 하는 거죠.
네, 아, 사기.
예, 일업 옵절. 예, 일 초 만에 사라졌습니다.
아, 근데 이거 판슈 보병은, 오늘 판슈 보병이, 오! 오, 사업자, 사업짜리, 사업짜리.
오, 방금? 방금 위험했어요. 지금 방금 분명 직격타였단 말이죠.
예. 뭐, 아까 여기, 아까 여기서 직격탄 맞고도 살아가는데요, 뭐.
눈으로 봤을 땐.
<laughs> 예, 하늘에서 떨어진 직격탄도 맞고 살아가는, 네, 서독 보병들.
어, 라케텐 조금 위험한데요, 저거. 라케텐 위치가 살짝 불안합니다. 저 mortar carriage 맞으면 위험해요.
어, 이거, 어, 일로 오면 안 되죠, 일로 오면.
아, mortar carriage의 분상.
자, 두 대, 두 대.
자, mortar carriage 노획했고요.
뽕뽕.
아, 엄청난 기세를 지금 모타, 모타 발사되고 있어요.
와. 자, 근데 굵은 소리 나오죠? 굵은 소리. 아, 굵은 소리 나옵니다.
자, 판터 나왔습니다. 판터. 네, 잭슨 한 대 더 추가되고 있는 미국군입니다.
아, 이래.
이 잭슨이면, 어, 판터 함부로 돌진했다간 무조건 역관광 당해요.
아, 어쨌든 판터. 아, 게임이 일단 장기전 양상이 살짝 보입니다, 지금. 아, 깝치면 안 되죠, 지금.
지금 운영전이 돼가고 있네요.
오, 오.
점점.
자, 옵니다, 옵니다. 잭슨 옵니다, 잭슨.
자, 지금 판터 이후에 하다가 들켰죠?
자, 잭슨!
들켰죠? 지금 라플한테 들켰어요. 이거 총류탄 엔진 뚫리나요? 아, 그냥 아예 총류탄을 안 쐈네요. 제로님이.
아! 맞았고.
총류탄을 왜 안 쏘셨을까?
자, 반피. 벌써 반피.
네, 판터 피 반 나갔고요. 지금, 지금 판터 도와주기 위해서 보병들이 전진하고 있습니다.
어, 소룡, 소룡. 어, 소룡 일단 사.
어, 지금 mortar carriage 잡아보기 위해서 다가오고 있지만, 아, 국적 한 군데 분석위기.
아, moving shot, moving shot.
네, 열심히 mortar carriage moving shot. 아, 국적 또, 또다시 합니다.
오, 국적, 국적.
국적이, 네, 겨우 또 살아나가고요. 아, mortar carriage 쉬지 않고 계속 쏘고 있어요. 아, 지금 라케텐, 라케텐 지금 mortar carriage 사거리 안에 넣을까요? 아, 연막 쓰고, 네, 빠져나갑니다. mortar carriage. 라케텐 분석위기. 아, 라케텐. 아, 분석당합니다. 라케텐.
아, 이건 끝을 알 수가 없습니다. 현, 현재 근데 조합은 미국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지금 조합 오히려 미국 쪽이 더 좋거든요.
예.
이게 라케텐이 사거리가 짧기 때문에 잭슨이 두 대 이상 모인 상태에서는, 어, 보조를 해주기가 힘들어요. mortar carriage가 라케텐을 엄청 잘 잡거든요. 거의 이거는 야판을 추가하지 않는 이상 오히려 서독 쪽이 더 힘들게 가야 합니다. 아니면, 예, 팍 사삼을 짓는 게 훨씬 낫죠.
아, 팍사삼.
예, 이게 mortar carriage 사거리가 팔십이고 팍 사삼도 팔십이기 때문에, 어, 이 상황에서 팍 사삼 하나 지으면, 어, 한 공간은 완벽하게 방어하는 게 가능해요. 그 상태로 이제 기름 모으면서, 예, 야판이나 킹타 기다리면 되는 거죠.
자, 일단은 지금 요 병력이 거의 핵심인데, 전차 두 대, mortar carriage 두 대.
지금 라케텐을 뽑을 때가 아닌데요, 롤깽컴님.
그러니까 아까부터 계속 왜 라케텐을 뽑지라는 생각을 하는데 지금. 예.
라케텐을 뽑을 때는 맨팔 아껴서 팍 사십삼을 찍으셔야 되는데 지금 잭슨이 두 대이기 때문에 판터가 뭘 할 수가 없어요.
아, 봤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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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죠.
괜히 달려가다가 얻어맞기만 하거든요.
자, 봤어요, 봤어요. 어, 어, 이러면 뒤에 잡히는데, 뒤 잡히는데, 뒤 잡, 아,
어, 판터 뒤잡혔습니다. 파, 잭슨 두 대한테 뒤잡혔어요. 지금 잭슨 두 대가 공격 중. 지금 두 대 맞으면 지금 판터 날아가거든요. 한 대만 더 맞으면 날아가요. 한 대만. 잭슨, 아, 좋다.
어,
좋다 나이코 지금. 아, 잭슨 한 대 잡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서로 서로 지금, 아, 판터.
아, 판터 터졌어요.
네, 잭슨한테 판터 날아갑니다. 지금 잭슨 한 대 살려서 충분히 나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모타 carriage 예, 엄호하기 위해서 도착했습니다. 아, 엠지 삼십사 공사 위기고요.
아, 이거 뭐, 부비부비 하면 안 되죠. 예, 모타캐리지로 부,
어, 모터 carriage 부비부비 조금 위험해요.
어,
부비부비 하기엔 조금 아까운 유닛이죠.
오, 이거, 이거, 잭슨, 잭슨.
아, main gun destroy. 아, motor carriage. 아, 북적, 북적 한 명.
오,
아, motor carriage 한 대 결국 잡히고 맙니다. 예, 북척 다행히 살아나가네요.
아, 바주카.
아, 지금 방금, 어, 제로님이 그냥 유닛들 빠르게 뺐으면 이득 본 채로 끝낼 수 있었는데 괜히 비비다가 좀 손해 많이 봤죠.
아, 왜 비볐죠, 근데? 나 이해할 수가 없는데. 오.
예, 그래도 이업 모타 carriage는 살렸기 때문에, 어, 그나마 다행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비행기. 비행기 정,
자, 비행기 공수부대, 예, 낙하되는요. 게다가 지금, 어, 지금 전차 컨하다가 라이플이 분명 세, 네 군데인가 있었는데 두 군데로 줄었어요.
다 갈렸어요. 네, 한 두 군데 갈렸어요, 지금.
소령도 죽었고 에셜론도 죽었네요.
아, 이게 한 번에 판터 잡을 때까지만 해도, 와, 좋은 모습이었는데. 아, 훅 밀립니다. 훅 밀립니다.
예, 하지만 다시 mortar carriage 두 대를 갖췄기 때문에, 어, 지금 서독이 팍사삼이나 전차를 갖추지 않는다면 포격에 snowballing을 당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아, 땅 다 밀립니다, 지금.
예, 라이플 레드 잡 됐고, 어, 위쪽에 톰슨 애봉이네요. 톰슨 애봉대, 어, 국척 두 군데.
아, 롤깽님이 예측수를 던져봤지만 예, 빗나갔습니다.
아, 다 피하고, 다 피하고.
아, 레드 커버라서 안 좋죠. 달려가는 길이.
자, 미군은 다시 아래쪽 회복하려고 하는데, 어, 판터 잡을 그 일 초 동안 행복하고 바로 불행해지는 미국. <laughs> 네.
아, 그 상태로 뺐으면 정말 행복한 채로 경기 이끌어 나갈 수 있었을 텐데 말이죠.
욕, 욕, 욕심 낼 것도 없고 그냥 당연히 빼야 되는 거 아닌가요? 판슈가 두 군데가 달려오는. 예.
솔직히 판슈 국적들이 이미 코앞까지 다가왔는데 빼야 되는 상황이었죠, 그때.
예. 아마 내, 제 생각으로는 U자를 잘못 눌렸지 않았을까. 예. 컷미스 같은데 약간. 예.
아, 일단 판터 준비가 거의 다 됐는데, 어, 미국 입장에선, 어, 잭슨이 새로 나오긴 힘들지만, 어, 썬더볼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게 썬더볼트가 중형 이상 전차에게는 상당히 효과적이기 때문에, 어, 잭슨이랑 같이 협업한다면 충분히 판터 잡을 수도 있죠.
어제 그, 예, 어제 경기에서도, 예, 판터가 나오자마자 그냥 공중에 갈렸죠. 네. 피사칠한테 그냥 갈리는 경기 어제 나왔었죠 한번.
썬더볼트가 생각보다 무시할 수 없어요. 이게, 어, 자기가 수비하다가 맞으면 별거 아닌데 공격 나갔다가 맞으면 정말 엄청나게 피가 크거든요. 톰슨 해봉, 네, 죽는데 성공했고요. 네, 국척 retreat 합니다.
자,
네, retreat은 시켰는데 국척은 한 명도 안 죽었고 해봉 세 명 죽었어요.
자, 일단은 지금 미국이 조금 이제 압박 받는 느낌인데.
네, 지금 mortar carriage로 쑤시는 방향에 그냥 엠지 삼십사로 시간 끌면서 하고 있거든요. 정작 blobbing 하고 있는 방향에서 mortar carriage가 지금 현재 존재하지 않아요. 아, 게다가 지금 위에 톰슨 해봉 위험하죠?
아, 옵졸, 옵졸, 옵졸.
어, 지금 두 명이면 충분히 분석 가능한 각인데요. 아, 톰슨까지 들었기 때문에 이거, 아, 눈이 피해가 상당합니다.
아, 옵졸, 옵졸, 옵졸. 아.
지금, 어, 게다가 지금 엘엠지 들린 것 같아요, 공수부대한테. 아, 지금 썬더볼트를 준비해놔야 되는데요. 이렇게 지금 일구일구를 들릴 여유가, 여유를 부리면 안 돼요. 이러다가 괜히 판터 나오면 그대로 지는 수가 있거든요. 네, 국척 겨우겨우 살아나갑니다.
아, 빅포로 압박을 할 거, 하고 싶은 서독의 마음이 딱 그게 보이는데 지금. 빅포로 어떻게든 압박하겠다.
Our resource sector has been cut off from our supply chain.
The enemy now have two hundred points.
자, 옵졸 두 군데, 옵졸 두 군데.
아, 업조문데 아이폰이 삭제 실패했고요.
설마 어제처럼 오성 옵졸 두 군데 나오지는 않겠죠? 예. <laughs>
어, 장기전 되면 뭐 충분히 나올 수가 있죠.
예, 오성 옵졸 두 군데. 아, 그냥 터미네이터입니다. 터미네이터. 예.
근데 지금 미국 별점이 영 좋지 않, 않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아무래도 아무리 기회져봐야 사십 분 안에 끝나지 않을까.
네.
이게 아무리 모타 캐리지가, 어, 보병 상대 능력이 좋고 그렇다 해도 지금 시야를 밝혀줄 보병이 없잖아요. 그럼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네. 아, 어쨌든, 아우! 자, 어쨌든 빅포 싸움입니다. 이제부터. 이제부터 빅포전이에요. 완전히 딱 보면. 아, 모타 캐리지는 아끼고는 쉽고, 빅포는 밀리고, 아, 괴롭습니다, 지금. 자, 정찰은 계속 때리는데, 정찰해야죠. 에어본은, 아, 답이 안 보입니다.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에어본은 늘릴 때가 아닌데 이러다가 판터 나오면, 아, 지금 판터 마침 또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썬더볼트 쓸 뮤니를 만들어 놓지 않으면 지금 판터 난입하면 막을 수가 없어요.
거리만 두고 되게, 네, 싸움은 있긴 한데, 정작 빅포 먹기가 이렇게 힘드니까. 자, 옵졸 또 나오죠? 자, 옵졸. 자, 옵졸 또 죽나요? 아. 자, 아우.
어, 옵자 한 부대 또 무삭됐습니다.
Forward elements report an infantry unit lost.
자, 일단 푸시하고 있고. 근데 굵은 소리가 나오죠, 다시.
판터 도착했고 잭슨이 하나기 때문에 이거 썬더볼트, 아, 게다가 지금 에봉한테 또다시 톰슨 들렸거든요. 썬볼트 뮤니가 없어요. 지금 이거 판터 난입하면 막을 수가 없습니다.
자, 중이, 중이. 자, retreat 하죠.
자, 미국군 전부 다 후퇴하고 있고요.
자, 밑으로. 그냥 지금, 자, 또 뭐,
지금 그냥 돌진을 해도 될 건데 아무래도 그 썬더볼트가 무서워서 돌진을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롤깽님이.
네, 썬더볼트의 존재는 이미 알고 있고.
아, 잭슨 추가되고 있죠. 이러다 이잭슨 돼버리면 또 다시 어 지금 헌터 헌터 접근 중인 거요?
어, 이 터, 터, 터. 자, 한 방.
아, 예.
아, 일단 피했습니다.
멈춥니다. 헌터.
일단 피했고. 자, 잭슨이 맞아.
헌터 들어가나요?
잭슨 맞아. 잭슨. 어, 잭슨은